네, 이번에는 이제 병원에서 하는 그런 대화를 한번 나눠볼 텐데요. 일단 제일 처음에 회화 일 번에 나오는 표현 보면은 이렇게 돼 있죠. ماذا 하면은 무엇입니까? 라는 의문사고요. 일단 이건 자주 봤으니까. 그 다음에 عندك라는 표현은요. 앞에서 한번 요 표현을 본 적이 있는데 عند, 누구누구에게 속한, 누구누구에게 있는 해서 소유의 의미, 뭐 누가 가지고 있다라는 표현으로 쓸 수 있는 그런 단어였죠. 전치사예요. 그 다음에 뒤에는 사람이 바로 뒤따라 나오고, 그래서 사람에게, 누구누구에겐 있습니다 했을 때 전치사 뒤니까 소유격으로 표시해 줘야 되고, 그 다음에 이 사람이 갖고 있는 사물은 보통 주격으로, 이게 한 문장이기 때문에 얘가 주어고 얘가 술부예요. 어, 그래서 누구누구에겐 있습니다. 무엇이 라는 그 표현을 하신다고 그랬잖아요. 아랍어로는. 그래서 이 카는 당신 남자를 뜻하죠. 요 자리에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당신 남자에게는 무엇이 있습니까? 라는 말인데 직역하면 그거예요. 근데 진짜 그냥 너 뭐 갖고 있니? 라고 표현할 때도 이렇게 쓸 수 있지만 병원에서는, 병원이나 약국에서는 당신에게 있는 증상이 뭐예요? 어디가 아프십니까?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마자 인다카, 당신에게 무엇이 있습니까? 어디가 아프십니까? 당신 여자라면 마자 인다키? 라고 말하면 되겠죠. 그래서 당신 여자는 뭘 갖고 있습니까? 어디가 아프십니까? 라고 물어봤고요. 그 다음에 답하기를 아슈루 비 알라민 피 라시 라고 돼 있는데 아, 이거 읽어보면은 아슈루라고 돼 있어요. 아슈루. 얘는 원래는 밑에다 쓸게요. 샤라라는 동사예요. 샤라 하면 느끼다라는 동사고요. 얘가 이제 원형 동사고, 그 다음에 표 밑에 보시면은 샤라, 그가 느꼈다. 그 다음에 샤라트, 그녀, 샤르타. 뒤에 으타가 붙어야 되죠. 샤르타. 당신 남자, 아, 당신 남자가, 그 다음에 당신 여자, 샤르티, 나, 샤르투 이렇게 나오겠죠. 그 다음에 현재 동사는 슈, 그 다음에 끝에는 우, 중간에는 얘는 우모음을 가져요. 그래서 슈우루고 앞에 야슈우루로 시작하는 거예요. 야슈우루, 그가 느낀다. 타슈우루, 그녀가 느낀다. 타슈우루, 당신 남자가 느낀다. 타슈우리나, 당신 여자가 느낀다. 아슈우루, 내가 느낀다. 예. 그래서 이 샤라 동사를 기억해 주시고, 그리고 또 기억해 주셔야 할 것이 무엇을 느낀다라고 할 때 감정이라든지 뭐 통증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아랍어에서는 목적어로 쓰이지 않, 목적, 목적어로 나오지 않고요. 전치사 비가 뒤따라 나와요. 그러니까 샤라 비, 숙어예요. 샤라 비 이하를 느낍니다 라는 말로. 그래서 이 뒤에 나오는 알라문이라는 단어가 있는데요. 알라문은 통증이란 뜻이에요. 통증. 그래서 나는 통증을 느낍니다 라는 말이고요. 그냥 아프다는 얘기죠. 난 통증을 느껴요. في 전치사 fi가 나오는데 얘는 그 어디 어디에 그래서 구체적인 부위를 얘기해주고 싶을 때 fi라는 전치사 쓰면 되겠죠. 그 다음에 얘 읽어보면 الرأس, رأس이라는 단어인데 지금 정관사 붙이고 전치사 뒤니까 소유격이 된 거죠. 그래서 رأس 하면은 얘는 머리란 뜻이에요. 그래서 머리에 통증을 느낍니다. 이렇게 쓰고요. 혹은 그냥 저는 정관사를 붙여서 한정시켜주는데 이렇게 써도 됩니다. رأسي, 그러니까 나의 머리에, 나의라는 접미대명사 붙어있죠. 그래서 내 머리에 통증을 느껴요 라고 써주셔도 돼요. 정확하게는 내 머리가 아프다 라고 얘기해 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근데 보통 비한정으로 쓰진 않아요. 어떤 머리에 내가 통증을 느껴요가 아니기 때문에 한정을 꼭 시켜주는 게 중요해요. 그 다음에 سأفحص صدرك بالسماعة 라고 되어 있는데요. 일단 여기서 سأفحص라고 되어 있는데 원래는 فحص라는 동사가 있어요. فحص, 진찰하다라는 동사고요. 그 다음에 표 보시면 فحص, 그가 진찰했어. فحصت, 그녀가 진찰했어. فحصت, 당신 남자. فحصتِ, فحصتِ, 당신 여자. فحصت, 내가 진찰했어. 그 다음에 현재 동사는 얘가 فحص로 변하고요. 앞에는 야로 시작하겠죠. يفحص, تفحص, تفحص, تفحصين, أفحص 이런 식으로 변하고 그 다음에 이 단어 같은 경우는 앞에 싸라는 게 붙어 있어요. أفحص 하면 내가 진찰한다라는 말이고 그 앞에, 그 앞에 싸라는 애가 붙어 있으면 미래. 그래서 난 진찰할 것이다 라는 말이 되겠죠. 진찰할 것이다, 뭐뭐 할 것이다. 그 다음에 صدرك 해서 صدر 하면은 가슴이란 뜻이고요. 요 ك는 당신 남자의라는 접미대명사죠. 그래서 당신의 가슴을 내가 진찰하겠습니다 라는 말이고요. 그 다음에 그 밑 뒤에 보면은 여기에 비라는 전치사가 또 붙어 나오는데 비의 쓰임새가 아주 다양해요. 방금 봤던 거는 뭐 شعر 동사에 붙는 그 비, 숙어로 쓰이는 비 이하를 느낀다는 말, 말할 때 쓰고 여기서는 무엇 무엇을 가지고 도구의 의미로 쓰는 거고 도구 이용하는 거를 쓰는 거고 그다음에 뭐 다른 표현에서는 무엇 때문에 이유의 비로 쓰이기도 합니다. 네, 쓰임새가 아주 아주 다양하다는 것도 기억해 주시면 좋고요. 그래서 بالسماعة 쭉 이어서 연음하면 بالسماعة라고 읽어주시면 돼요. السماعة. 그래서 سماعة 하면은 아이고 سماعة 하면 청진기란 뜻이에요. 원래는 سماعة이라고 란 단어고 여기에는 정관사 있고 그 다음에 전치사 뒤니까 이렇게 나온 거고요. 그래서 سماعة 청진기, 청진기로 당신의 가슴을 진찰하겠습니다. 라는 말이 되겠죠. 그 다음에 عندي ألم في البطن أيضا 이라고 돼 있는데 عندي는 عند 가지고 있다라는 표현이고 뒤에 이가 붙어 있으니까 나에게는 있습니다라는 말이 되겠죠. 그래서 나는 갖고 있습니다. 나에게 있습니다. 얘는 ألم 아까 바, 방금 봤었던 통증이란 단어에서 통증이 나에게 있습니다. 방금 봤던 표현이 أشعر بألم 나는 통증을 느껴요란 말이었고 여기서는 나는 통증을 가지고 있어요. 같은 말이죠. 어, 어디 어디가 아파요. في 어디 어디에 구체적인 통, 그 장, 그, 그 부위요. 그 다음에 البطن بطن 하면은 배란 뜻이에요. 여기선 제가 정관사 붙여놔서 좀 달라 보이지만 بطن 하면 배란 뜻이고요. في البطن 배에 통증을 느껴요. 그리고 뒤에 أيضا 이거 발음기호 한번 적어볼게요. 아에다가 알리프 함자에다가 아모음, 그 다음에 얘는 야에다가 수쿤, 얘는 더드예요. 더드에다가 안 이렇게 돼 있잖아요. أيضا 하면은 역시 또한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어, 머리, 아, 배에도, 머, 머리도 아프고 배에도 통증을 느껴요 라고 얘기해 준 거죠. 배에도 통증을 느낍니다. 배에도 통증이 있습니다 라고 얘기해 주니까 세 번째로 갈게요. 물어보기를 ماذا فعلت أمس 라고 했는데 여기서 ماذا 무엇입니까? 라는 말이었고 그 다음에 فعلت 이건 앞에서 한번 봤어요. فعل فعل라는 동사인데 그냥 하다라는 동사죠. 하다. 그래서 فعلت니까 뒤에 원형 동사에 으타가 붙어 있으니까 과거 동사이면서 당신 남자가 주어인 거죠. 이 타를 보고선 구분해 주시면 돼요. 당신 남자 너 뭐 했었니? 뭐 했니? أمس 어제라는 부, 부사죠. 시간 부사에서 너 어제 뭐 했었습니까? 당신 어제 뭐 했었습니까? 라고 물어보니까 لعبت كرة القدم كرة القدم في الملعب 라고 돼 있죠. 일단 얘 읽어보면 앞에 단어 لعبت 라고 읽어주시면 돼요. لعبت 하면은 원래 원형 동사는 لعب라는 동사예요. 이거는 영어의 플레이랑 같은 단어에서 이 لعب 동사에 어울려서 나오는 단어들이 보통 스포츠 아니면 뭐 역할을 하다라고 할 때도, 할 때도 영어랑 똑같아요. 그래서 역할이라는 단어 써서 역할을 합니다라고 할 때도 이 동사를 써줘요. 근데 지금은 뭐 그렇게 저는 축구만 써놨어요. 이 단어 보면은 كرة이란 단어는 공이란 뜻이고요. قدم 하면은 얘는 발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명사와 명사가 연결돼서 발의 공, 풋볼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축구를 뜻하고요. 축구를 했습니다. لعبت to니까요. 어, 축구를 했습니다고 현재 동사는 이 لعب 동사 현재 동사는 앞에는 سكون, 끝에는 우, 중간에는 아모음을 가져요. 그 다음에 앞에 야로 시작하겠죠. 그래서 يلعب, 야르아부가 아니라 يلعب, 그녀, تلعب, 당신 남자, تلعب, 당신 여자, تلعبين, 나, ألعب 이렇게 음, 활용해 주시면 되고 축구를 했어요. 얘 읽어보면 في 어디 어디에서 الملعب 하면은 원래는 ملعب이라는 단어인데요. ملعب, ملعب 하면은 운동장이란 뜻이에요. 여기서 하나 설명을 해드리면 방금 봤던 이 لعب, لعب 동사 기억하시죠? 플레이란 단어고 그 앞에 마라는 알파벳이 붙어 있어요. 밈에다가 아모음이요. 어, 마, 모든 단어가 그런 건 아니고 많은 단어들이 원형 이 단어, 원형의 뜻에 앞에 마라는 표현이 붙어 있으면 장소를 뜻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노는 그러니까 playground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운동장이라는 뜻이 돼요. ملعب, لعب는 노는, 놀다라는, 놀다, 플레이하다라는 동사고, 그다음에 마는 하는 곳. 그래서 playground 운동장이다. 이런 단어들을 조금 이제 단어를 원형을 좀 더 많이 알아야지 이 단어들이 잘 보이는데 아직까지는 단어를 많이 모르실 거기 때문에 그냥 이해만 하고 넘어가시면 돼요. 그래서 운동장에서 축구를 했습니다 라고 얘기했어요. 그랬더니 그리고 나서 진찰을 한 거죠. 의사가 진찰하고 물어보기를 ماذا 무엇입니까? عندي라고 했죠. عند는 가지고 있다는 표현이고 이가 붙어 있으니까 나. 나에게 무엇이 있습니까? 이 말은 이 말은 나에게 있는 증상이 뭡니까? 어디가 아픈 겁니까? 제가? 라고 물어보니 عندك 당신에게는 있습니다. 아이고. زكام. 이 보면 زكام이죠. زكام. 얘는 감기란 뜻이에요. 여기서 제가 책에다가 써준, 써놓진 않는데 다른 단어도 있어요. برد이라고. برد 하면은 برد 감기, زكام 감기 같은 말이에요. 그래서 감기가 있어요. 그 뒤에 شديد이라고 돼 있어요. شديد 하면 강한, 심한이란 뜻이고 그래서 심한 감기가 있습니다. 심한 감기 걸렸네요. 라고 얘기했어요. 자리가 없으니 지우고 쓸게요. 그 다음에 أطلب منك شراء أدوية من الصيدلية.
라고 돼 있는데 일단 أطلب라고 읽을게요. أطلب 하면은 원래는 طلب라는 동사예요. طلب. طلب 하면은 요구하다라는 동사고요. 그냥 요구할, 그냥 누구누구에게 요구하다라고 말할 때는 전치사 من을 붙여줘요. 원래 من이라는 전치사는 뭐뭐로부터 from의 뜻을 다 갖고 있는 전치사인데 طلب와 같이 쓸 때는 من 이하에게 요구하다라는 말로 씁니다. 그래서 أطلب, أطلب는 현재 동사겠죠. 이게 앞에 아로 시작했으니까. 그리고 특징 모음은 우모음인 거예요. 음, 표를 한번 보시면 돼요. 제가 다시 한번은 다시 한번 뭐 설명은 안, 해, 안 해드릴 텐데 표를 보시면은 계속 했던 그런 동사 활용이기 때문에 쉽게 이해가 가실 거예요. 그래서 أطلب, 당신에게 요구합니다. 권합니다 라고 그냥 해석해 주시면 되겠죠. منك, 여기서 전치사 من에다가 카라는 접미대명사가 연결된 거예요. 그러니까 당신에게, 당신에게 전치사 뒤니까 당연히 주어로 쓰이는 대명사가 아닌 전치사 뒤에 올 수 있는 소유격 접미대명사가 붙어야 되겠죠. 그래서 당신에게 요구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목적어가 나왔어요. 목적어니까 목적격 썼겠죠. شراء, شراء이란 단어는 구입이란 뜻이에요. 구입. 구입을 요구합니다. 그 다음에 무슨 구입이냐면 الأدوية라고 써 있는데 좀 복잡하게 생겼죠? أدوية 하면은 원래 دواء이란 단어가 있어요. 얘는 약이란 뜻이고요. 이 약의 복수 형태예요. 아랍어는 복수 형태가 불규칙으로 변한다고 했었잖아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불규칙 복수예요. 그래서 أدوية는 약들이겠죠. 약들의 구입을, 약 구입하는 것을 당신에게 요구합니다. 이런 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약이란 단어는 이 구입이라는 동명사, 동명사의 목적어가 되겠죠. 그래서 약을 구입하는 것을 당신에게 요구합니다. منا, 여기서는 정말 그냥 from의 뜻으로 쓰는 거예요. 앞에 أطلب من 할 때는 누구누구에게 요구하다고요. 그 다음에 منا는 이게 من 전치사고 그냥 정말 어디서부터라는 말이 되겠죠. 어디에서. 그래서 الصيدلية, صيدلية 하면은 صيدلية는 약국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약국에서 약들을 구입하는 것을 당신에게 요구합니다. 아랍어는 한국말이랑 어순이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뒤에서부터 해석하면 대충 말이 맞아요. 뭐 그렇다고 뭐 아주 정확하게 떨어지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편법인데 뒤에서부터 쭉 해석해주면 웬만큼은 말이 좀 맞는다는 거. 그래서 쉽게 해석할 수 있죠. 뒤에서부터 쭉. 이 طلب 동사가 조금 쓰임새가 어렵기 때문에 잘 기억해 주시면 좋고요. 어, 병원에서 쓰는 표현들이 이거보다 더 많을, 많긴 많죠. 근데 이런 가장 기본적인 동사들, 뭐 느끼다, 아프다라는 표현 같은 거 한번 해주시고, 그다음에 약이란 단어도 중요하고 약국이란 단어도 좀 중요하니까 같이 단어 좀 기억해 주세요.